일. 지름 D는 백이십 센티미터, 벽 두께 T는 영 점 육 센티미터인 긴 강관이 Q는 이 메가파스칼의 내압을 받고 있다. 이 관벽 속에 발생하는 원화 응력의 크기는 사, 이백 메가파스칼. 이. 전단 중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한 축이 대칭인 단면의 전단 중심은 도심과 일치한다. 삼. 그림과 같은 연속보에서 B점의 지점 반력은 삼, 삼백 케이엔. 사. 아래 그림과 같은 보에서 A점의 수직 반력은 사 번. 오. 그림과 같은 일 슬래시 사 원중에서 음영 부분의 도심까지 위치효는 삼, 오 점 팔사 센티미터. 육. 그림과 같이 단순보에 A점의 휨 모멘트가 작용하고 있을 경우 A점에서 전단력의 절대값은 이, 백팔 케이엔. 칠. 그림과 같은 삼 힌지 라멘의 휨 모멘트도는 일 번. 팔. 그림과 같은 도형에서 빗금 친 부분에 대한 X, Y축의 단면 상승 모멘트는 이, 사 씨엠 사. 구. 등분포 하중을 받는 단순보에서 중앙점의 처짐을 구하는 공식은 사 번. 십. 그림과 같은 삼 힌지 아치에서 B점의 수평 반력은 이, 삼십 케이엔. 십일. 그림과 같은 보의 허용 휨응력이 팔십 메가파스칼일 때 보에 작용할 수 있는 등분포 하중은 사, 사 케이엔엠. 십이. 아래 그림과 같이 속이 빈 단면의 전단력 V는 백오십 케이엔이 작용하고 있다. 단면에 발생하는 최대 전단 응력은 이, 십구 점 팔 메가파스칼. 십삼. 그림은 정사각형 단면을 갖는 단주에서 단면의 핵을 나타낸 것이다. X의 거리는 삼, 육 센티미터. 십사. 그림과 같은 캔틸레버보에서 자유단의 집중하중 투피를 받고 있을 때 휨 모멘트에 의한 탄성 변형 에너지는 이 번. 십오. 지름 오십 밀리미터, 길이 이 미터의 봉을 길이 방향으로 당겼더니 길이가 이 밀리미터 늘어났다면 이때 봉의 지름은 얼마나 줄어드는가? 일, 영 점 영일오 밀리미터. 십육. 그림과 같은 크레인의 디원 부재의 부재력은 사, 백 케이엔. 십칠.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단면의 보가 최대 휨 모멘트, 맥맥스는 이십 케이엔엠을 받을 때 에이에이 단면의 휨응력은 이, 삼 점 칠오 메가파스칼. 십팔. 그림에서 합력 R과 피원 사이의 각을 알파라고 할 때 탄 알파를 나타낸 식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십구. 그림과 같은 캔틸레버보에서 최대 처짐각은 삼 번. 이십. 길이가 삼 미터이고 가로 이백 밀리미터, 세로 삼백 밀리미터인 직사각형 단면의 기둥이 있다. 지지 상태가 양간힌지인 경우 좌굴응력을 구하기 위한 이 기둥의 세장비는 삼, 오십이 점 영. 이십일. 그림과 같이 의 노선을 이는 십 미터만큼 이동하여 내측으로 노선을 설치하고자 한다. 새로운 반지름 R에는 사, 이백육십사 점 육사 밀리미터. 이십이. 하천 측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수위 관측소 위치는 지천의 합류점 및 분류점으로서 수위의 변화가 일어나기 쉬운 곳이 적당하다. 이십삼. 그림과 같이 곡선 반지름 R은 오백 미터인 단곡선을 설치할 때 교점에 장애물이 있어 액드는 백오십 도, 씨디비는 구십 도, 씨디는 백 미터를 관측하였다. 이때 C점으로부터 곡선의 C점까지의 거리는 삼, 칠백오십 점 오육 미터.
이십사. 그림의 다각망에서 C점의 좌표는 이. 엑스씨는 마이너스 일 점 육이 미터, 와이씨는 백칠십 점 일칠 미터. 이십오. 각 관측 방법 중 발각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수평각 관측법 중 가장 정확한 방법으로 정밀한 삼각 측량에 주로 이용된다. 이십육. 수준 측량에서 시준거리를 같게 함으로써 소거할 수 있는 오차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표척의 눈금 부정확으로 인한 오차를 소거할 수 있다. 이십칠. 삼각 측량을 위한 삼각점의 위치 선정에 있어서 피해야 할 장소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변신 관측을 해야 되는 곳. 이십팔. 폐압 다각 측량을 실시하여 위거 오차 삼십 센티미터, 경거 오차 사십 센티미터를 얻었다. 다각 측량의 전체 길이가 오백 미터라면 다각형의 폐압비는 삼, 일 슬래시 천. 이십구. 직접 고저 측량을 실시한 결과가 그림과 같을 때 A점의 표고가 십 미터라면 C점의 표고는 일, 구 점 오칠 미터. 삼십. 하천 측량에서 유속 관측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위어는 유량 관측을 위해 직접적으로 유속을 관측하는 장비이다. 삼십일. 직사각형의 두 변의 길이를 일 슬래시 백 정밀도로 관측하여 면적을 산출할 경우 산출된 면적의 정밀도는 일, 일 슬래시 오십. 삼십이. 전자파거리 측량기로 거리를 측량할 때 발생되는 관측 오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거리에 비례하는 오차와 비례하지 않는 오차가 있다. 삼십삼. 토적 곡선을 작성하는 목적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교통량 산정. 삼십사. 지반의 높이를 비교할 때 사용하는 기준면은 사. 평균 해수면. 삼십오. 축척 일 호만 지형도 상에서 주곡선 간의 도상 길이가 일 센티미터이었다면 이 지형의 경사는 일, 사 퍼센트. 삼십육. 노선 설치에서 곡선 반지름 R, 교각 I인 단곡선을 설치할 때 곡선의 중앙종거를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사 번. 삼십칠. 다음 우리나라에서 사용되고 있는 좌표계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사, 일. 삼십팔. 그림과 같은 편심 측량에서 에이비씨는 이, 오십사 도, 삼십, 십구. 삼십구. 지형의 표시 방법 중 하천, 항만, 해안 측량 등에서 심천 측량을 할 때 측점을 숫자로 기입하여 고저를 표시하는 방법은 일. 점고법. 사십. 다각 측량에서 거리 관측 및 각 관측의 정밀도는 균형을 고려해야 한다. 거리 관측의 허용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슬래시만이라고 할 때 각 관측의 허용 오차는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사십일. 그림과 같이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 곱하기 일 미터인 정육면체의 나무가 물에 떠 있을 때 부채로서 상태로 옳은 것은 일. 안정하다. 사십이. 관의 마찰 및 기타 손실 수두를 양정고의 십 퍼센트로 가정할 경우 펌프의 동력을 마력으로 구하면 사. 오십육 점 오 에이치피. 사십삼. 비피압대 수층 내 지름 D는 이 미터, 영양권의 반지름 R은 천 미터, 원지하수의 수위 H는 구 미터, 집수정의 수위 호는 오 미터인 심정호의 양수량은 삼, 영 점 영구육팔 엠 쓰리 에스. 사십사. 지름 이십오 센티미터, 길이 일 미터의 원주가 연직으로 물에 떠 있을 때 물속에 가라앉은 부분의 길이가 구십 센티미터라면 원주의 무게는 삼, 사백삼십삼 엔.
사십오. 폭이 오십 미터인 직사각형 수로의 도수전 수위 에이치 원은 삼 미터, 유량 Q는 이천 엠 쓰리 에스일 때 대응수심은 삼, 구 점 영 미터. 사십육. 배수면적이 오백 하, 유출계수가 영 점 칠영인 어느 유역의 연평균 강우량이 천삼백 밀리미터 내렸다. 이때 유역 내에서 발생한 최대 유출량은 일, 영 점 일사사삼 엠 쓰리 에스. 사십칠. 그림과 같은 계수로에서 수로경사 에스 제로는 영 점 영영일, 매닝의 조도 계수 N은 영 점 영영이일 때 유량은 삼, 약 사백팔십 엠 쓰리 에스. 사십팔. 이십 도씨에서 지름 영 점 삼 밀리미터인 물방울이 공기와 접하고 있다. 물방울 내부의 압력이 대기압보다 십 지에프씨엠 투만큼 크다고 할 때 표면 장력의 크기를 다인 씨엠로 나타내면 삼, 칠십삼 점 오영. 사십구. 수조에서 수면으로부터 이 미터의 깊이에 있는 orifice의 이론 유속은 이, 육 점 이육 미터 매초. 오십. 수심이 십 센티미터, 수로폭이 이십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배수로에서 유량 Q는 팔십 씨엠 삼 에스가 흐를 때 동점성 계수 V는 일 점 영 곱하기 십 다시 씨엠 투 에스이면 흐름은 사, 층류, 상류. 오십일. 방파제 건설을 위한 해안 지역의 수심이 오 점 영 미터, 입사파랑의 주기가 십사 점 오 초인 장파의 파장은 삼, 백일 점 오 미터. 오십이. 수중 orifice의 유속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에이치 포가 클수록 유속이 빠르다. 오십삼. 누가우량 곡선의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일. 누가우량 곡선의 경사가 클수록 강우 강도가 크다. 오십사. 그림과 같은 유역의 평균 강우량을 씻은 방법으로 구한 값은 이. 백이십삼 밀리미터. 오십오. 하디크로스의 관망 계산 시 가정 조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각 분기점에 유입하는 유량은 그 점에서 정지하지 않고 전부 유출한다. 오십육. 정상적인 흐름에서 한 개 유선상의 유체 입자에 대하여 그 속도 수두를 브이 투 이 그램 위치 수두를 Z, 압력 수두를 피감마우라 할 때 동수경사는 일 번. 오십칠. 아래 그림과 같이 지름 십 센티미터인 원관이 지름 이십 센티미터로 급확대되었다. 관의 화대전 유속이 사 점 구 미터 매초라면 단면 급확대에 의한 손실 수두는 일, 영 점 육구 미터. 오십팔. 왜곡 모형에서 프루드 상서 법칙을 이용하여 물리량을 표시한 것으로 틀린 것은 사. 유량비. 오십구. 관의 지름이 각각 삼 미터, 일 점 오 미터인 서로 다른 관이 연결되어 있을 때 지름 삼 미터 관 내에 흐르는 연속이 영 점 영삼 미터 매초이라면 지름 일 점 오 미터 관 내에 흐르는 유량은 이, 영 점 이일이 엠 쓰리 에스. 육십. 홍수 유출에서 유역 면적이 작으면 단시간의 강우에, 면적이 크면 장시간의 강우에 문제가 발생한다. 이와 같은 수문학적 인자 사이의 관계를 조사하는 디에이디 해석에 필요 없는 인자는 삼. 증발 상향. 육십일. 보의 경간이 십 미터이고 양쪽 슬래브의 중심간 거리가 이 점 영 미터인 대칭형 T형보에 있어서 플랜지 유효폭은 은 오백 밀리미터, 플랜지의 두께는 백 밀리미터이다. 일. 이천 밀리미터. 육십이. 옹벽의 구조 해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뒷부벽은 직사각형보로 설계하여야 하며 앞부벽은 T형보로 설계하여야 한다. 육십삼. 깊은 보의 전단 설계에 대한 구조 세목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휘민 장철근과 평행한 수평전 단철근의 간격 에스에이치를 디 사 이하 또한 삼백오십 밀리미터 이하로 하여야 한다. 육십사. 그림과 같은 단면의 균열 모멘트 엠씨알은 사. 삼십팔 점 오팔 케이엔 엠.
육십오. 철근의 겹침 이음에서 A급 이음의 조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배근된 철근량이 이음부 전체 구간에서 해석 결과 요구되는 소요 철근량의 두 배 이상이고 소요 겹침 이음길이 내 겹침 이음된 철근량이 전체 철근량이 일 슬래시 이 이하인 경우. 육십육. 그림의 보에서 계수전단력 뷰는 이백육십이 점 오 케이엔에 대한 가장 적당한 stirrup 간격은 이. 백구십오 밀리미터. 육십칠. 균형 철근량보다 적고 최소 철근량보다 많은 인장철근을 가진 과소철근 보가 휨에 의해 파괴될 때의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인장 측 철근이 먼저 항복한다. 육십팔. 그림과 같은 맞대기 용접의 용접부에 발생하는 인장 응력은 일. 백 메가파스칼. 육십구. As 천오백 밀리미터, as는 천팔백 밀리미터로 배근된 그림과 같은 복철근 보의 순간 처짐이 십 밀리미터일 때 오 년 후 지속하중에 의해 유발되는 장기 처짐은 이. 십삼 점 삼 밀리미터. 칠십. 아래 그림과 같은 단면을 가지는 직사각형 단철근 보의 설계 휨 강도를 구할 때 사용되는 강도 감소 계수 값은 약 얼마인가? 삼. 영 점 팔일칠. 칠십일. 콘크리트 속에 묻혀있는 철근이 콘크리트와 일체가 되어 외력에 저항할 수 있는 이유로 틀린 것은 이. 철근과 콘크리트의 탄성 계수가 거의 같다. 칠십이. 강도 설계법에서 에프씨케이는 삼십 메가파스칼, 에프와이는 삼백오십 메가파스칼일 때 단철근 직사각형 보의 균형 철근비는 삼. 영 점 영삼팔오. 칠십삼. 이 방향 슬래브 직접 설계법의 제한상으로 틀린 것은 사. 연속한 기둥 중심선을 기준으로 기둥의 어긋남은 그 방향 경간의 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한다. 칠십사. Prestressed 콘크리트의 원리를 설명하는 개념 중 아래의 표에서 설명하는 개념은 삼. 내력 모멘트의 개념. 칠십오. 다음 중 용접부의 결함이 아닌 것은 삼. 스터드. 칠십육. 부분적 prestressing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설계하중이 작용할 때 피에스씨 부재 단면의 일부에 인장 응력이 생기는 것. 칠십칠. 강도 설계법의 설계 과정으로 틀린 것은 삼. 콘크리트의 압축 응력의 크기는 영 점 팔영 에프씨케이로 균등하고 이 응력은 최대 압축 변형률이 발생하는 단면에서 에이베타 일씨까지의 부분에 등분포한다. 칠십팔. 아래 그림과 같은 독립확대 기초에서 일방향 전단에 대해 고려할 경우 위험 단면의 계수 전단력은 일. 이백오십오 케이엔. 칠십구. 피에스 강재를 포물선으로 배치한 피에스 십오에서 상향의 등분 보력의 크기는 얼마인가? 은 오십 센티미터, 높이는 팔십 센티미터, 지간 중앙에서 피에스 강재의 편심은 이십 센티미터이다. 이. 십육 점 이오 케이엔엠. 팔십. 순단면이 볼트의 구멍 하나를 제외한 단면과 같돌고 피치를 결정하면 삼. 육십육 점 삼 밀리미터. 팔십일. 흙의 활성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활성도는 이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점토 함유율에 대한 액성지수의 비로 정의된다. 팔십이. 그림과 같은 지반에서 유효응력에 대한 점착력 및 마찰각이 각각 시 십 케이엔엠 투 이십 도일 때 에이점에스의 전단 강도는 일. 삼십사 점 이오 케이엔엠 투.
팔십삼. 흙의 다짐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사. 모래질을 많이 포함한 흙의 건조 밀도와 함수비 곡선의 경사는 완만하다. 팔십사. 표준 관입 시험을 할 때 처음 백오십 밀리미터 관입에 요하는 N값은 제외하고 그 후 삼백 밀리미터 관입에 요하는 타격수로 N값을 구한다. 그 이유로 옳은 것은 사. 보링 구멍 밑면 흙이 보링에 의하여 흐트러져 백오십 밀리미터 관입 후부터 N값을 측정한다. 팔십오. 연약지반 개량 공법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일. 샌드 드레인 공법은 이 차 압밀비가 높은 점토 및 이탄 같은 유기질 흙에 큰 효과가 있다. 팔십육. 흐트러지지 않은 시료를 이용하여 액성한계 사십 퍼센트, 소성한계 이십이 점 삼 퍼센트를 얻었다. 정규 압밀 점토의 압축 지수값을 테르자기와 팩의 경험식에 의하 구하면 이, 영 점 이칠. 팔십칠. 다음 중 흙댐의 사면 안전검토 시 가장 위험한 상태는 이. 상류 사면의 경우 시공 직후와 수위 급강하일 때. 팔십팔. 모래지층 사이에 두께 육 미터의 점토층이 있다. 이 점토의 토질시험 결과가 아래 표와 같을 때 이 점토층의 구십 퍼센트 압밀을 요하는 시간은 약 얼마인가? 은 구 점 팔일 케이엔엠 쓰리이다. 사. 일 점 이칠 년. 팔십구. 오 미터 곱하기 십 미터의 장방형 기초 위에 Q는 육십 케이엔엠 투의 등분 포화중이 작용할 때 지표면 아래 십 미터에서의 연직 응력 증가량은 일. 십 케이엔엠 투. 구십. 도로의 평판 재하 시험 방법에서 시험을 끝낼 수 있는 조건이 아닌 것은 삼. 침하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을 때 시험을 멈춘다. 구십일. 그림에서 흙의 단면적이 사십 센티미터이고 투수 계수가 영 점 일 센티미터 매초일 때 흙 속을 통과하는 유량은 이. 일 씨엠 쓰리 에스. 구십이. 테르자기의 얕은 기초에 대한 수정지지력 공식에서 형상계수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원형 기초에서 알파 일 점 삼, 베타 영 점 육이다. 구십삼. 포화된 점토에 대하여 비압 밀비 배수 삼 축 압축 시험을 하였을 때의 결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는 영이고 C는 영이 아니다. 구십사. 흙의 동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아닌 것은 삼. 흙의 전단 강도. 구십오. 아래 그림에서 각 층의 손실수도 에이치 원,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를 각각 구한 값으로 옳은 것은 일. 에이치 원은 이, 에이치 투는 이, 에이치 쓰리는 사. 구십육. 다짐되지 않은 두께 이 미터, 상대밀도 사십 퍼센트의 느슨한 사질토 지반이 있다. 실내 시험 결과 최대 및 최소 간극비가 영 점 팔영, 영 점 사영으로 각각 산출되었다. 이 사질토를 상대밀도 칠십 퍼센트까지 다짐할 때 두께는 얼마나 감소되겠는가? 이. 십사 점 육삼 센티미터. 구십칠. 모래나 점토 같은 입상 재료를 전단할 때 발생하는 dilatancy 현상과 간극수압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느슨한 모래에서는 dilatancy가 일이 응난다. 구십팔. 그림과 같이 수평지 표면 위에 등분 포화 중 Q가 작용할 때 연직 옹벽에 작용하는 주동토압의 공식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구십구. 기초의 구비 조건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기초는 전체 침하나 부등 침하가 전혀 없어야 한다. 백. 중심 간격이 이 미터, 지름 사십 센티미터인 말뚝을 가로 네 개, 세로 다섯 개씩 전체 스무 개의 말뚝을 박았다. 말뚝 한 개의 허용 지지력이 백오십 케이엔이라면 이 군항의 허용 지지력은 약 얼마인가? 삼. 이천사백십오 케이엔. 백일. 배수지의 적정 배치와 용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용량은 개이길일 최대급 수량의 열여덟 시간분 이상을 표준으로 한다.
백이. 구형수로가 수리학상 유리한 단면을 얻으려 할 경우 폭이 이십팔 미터라면 경심은 삼. 칠 미터. 백삼. 활성탄 흡착 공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분말 활성탄의 흡착 능력이 떨어지면 재생 공정을 통해 재활용한다. 백사. 상수도의 수원으로서 요구되는 조건이 아닌 것은 사. 수원이 도시 가운데 위치할 것. 백오. 조류가 많이 유입되면 여과직을 폐쇄시키거나 물의 맛과 냄새를 유발시키기 때문에 이를 제거해야 하는데 조류 제거에 흔히 쓰이는 대표적인 약품은 이. 씨유에스오포. 백육. 다음 중 오존 처리법을 통해 제거할 수 있는 물질이 아닌 것은 사. 트리할로메탄. 백칠. 상수도 계통의 도수시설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수원에서 취한 물을 정수장까지 운반하는 시설을 말한다. 백팔. 하수 고도 처리 중 하나인 생물학적 질소 제거 방법에서 질소의 제거 직전 최종 형태는 일. 질소가스. 백구. 하수 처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물리적 처리 공정은 여과, 침사, 활성탄 흡착, 응집 침전 등이 있다. 백십. 장기 포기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슬러지 발생량이 적다. 백십일. 아래와 같이 구성된 지역의 총괄 유출계수는 삼. 영 점 육영. 백십이. 다음 상수도관의 관종 중 내식성이 크고 중량이 가벼우며 손실수두가 적으나 저온에서 강도가 낮고 열이나 유기용제에 약한 것은 삼. 피브이씨관. 백십삼. 급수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계획 일일 최대 급수량은 계획 일일 평균 급수량의 계획 첨두율을 곱해 산정한다. 백십사. 하수처리 계획 및 재이용 계획의 계획 오수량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사. 계획시간 최대 오수량은 계획 일일 평균 오수량의 한 시간당 수량의 이에서 삼 배를 표준으로 한다. 백십오. 알칼리도가 삼십 밀리그램의 물에 황산 알루미늄을 첨가했더니 이십 밀리그램의 알칼리도가 소비되었다. 여기에 씨에이를 주입하여 알칼리도를 십오 밀리그램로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씨에이는 이 분자량 칠십사, 씨에이씨오쓰리 분자량 백, 이, 삼 점 칠 밀리그램. 백십육. 하수관로의 유속 및 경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우수관로 및 합류식관로는 계획 우수량에 대하여 유속을 최대 삼 점 이 미터 매초로 한다. 백십칠. 하수처리수 재이용 기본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하수처리수 재이용 지역은 가급적 해당 지역 내의 소규모 지역 범위로 한정하여 계획한다. 백십팔. 다음 펌프 중 가장 큰 비교회전도를 나타내는 것은 삼. 축류 펌프. 백십구. 다음 중 계획 일일 최대 급수량을 기준으로 하지 않는 시설은 일. 배수시설. 백이십. 오수 및 우수의 배제 방식인 분류식과 합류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분류식은 별도의 시설 없이 오염도가 높은 초기 우수를 처리장으로 유입시켜 처리한다.